자, 옆선에 보면 음, 끈이 있습니다. 끈고리, 끈고리 지점에 너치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. 끈은 처음 너치 표시 지점에 끈을 먼저 한번 걸고 끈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꺾어 주십니다. 한번 이렇게 꺾어 주십니다. 꺾어 주셔서 다음 너치점까지 길이를 가늠을 하십니다. 꺾어주고 여기서도 길이를 가늠을 해놓고 시접이 일 센티미터 있었죠. 그거 감안하셔야 됩니다. 옆선이 시접이 일 센티미터였다. 그거 가늠하셔서 꺾고 길이를 잡고 다음 너치점에서 한 번 더 꺾으십니다. 그럼 디귿자 형태가 되죠. 여기서 한 번 더 잘라주시면 이런 형태로 됩니다. 나중에 옷을 입게 되면 이런 고리가 만들어지는 거죠. 양쪽에 요 고리를 만들어 주시고 이제 옆선 소매를 중심으로 해서 앞판과 뒷판의 옆선을 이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소매 잇기 보겠습니다. 소매, 큰 소매와 작은 소매 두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작은 소매의 긴 쪽과 큰 소매의 긴 쪽을 서로 이렇게 놓고 재봉하십니다.
이 부분은 한번 이렇게 살짝 꺾여야겠죠. 그리고 소매의 짧은 곳과 큰 소매의 짧은 곳을 연결하십니다. 두 장 소매이면서 어, 일반적인 두 장 소매보다 조금 더 굴곡이 있어서 어, 입체감이 더 있는 소매라고 했습니다. 작은 소매의 아래쪽에 음, 우리 암홀의 끝, 끝부분이 있습니다. 큰 소매의 위쪽에 소매산 꼭대기가 있습니다. 잘 표시해 두십시오. 그리고 각 부분에 너치 표시가 있, 있었습니다. 자, 재봉을 연결을 해 왔습니다. 곡선 부위이기 때문에 여기도 가위밥을 조금 줘서 곡선이 잘 돌아가게끔 해 놓겠습니다. 어, 만약 칠 온스 뭐 이렇게 두꺼운 걸 하실 경우에는 시접에 있는 솜을 조금 쳐내서, 시접에 있는 솜입니다. 그래서 이 재봉 부위에 시접이 두꺼워지는 걸 조금 막아 주셔도 좋습니다. 봉판이 잘라지지 않게끔 솜만 이렇게 잘라내시고요. 자, 저희가 어, 반올림을 하는 사 센티미터를 여기다가 포함해 놨죠. 시접까지 해서 오 센티미터였습니다. 여기 부위는 솜을 이렇게 시접을 잘라내십시오. 안팎으로 얘가 이렇게 겹치면 이 부분이 두꺼워지거든요. 그래서 시접에 있는 솜 제거하는 거는 여기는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. 얇은 거라도. 재봉선이 두 군데니까 솜도 두 군데 다 제거하셔야겠죠. 단 올린 부분과 그 올림에서 시접이 받치는 부분까지 솜을 제거를 하십니다. 이렇게 솜을 제거하시고 나서 단 올린 부분을 이렇게 올려 보겠습니다. 이렇게 올려보면 모서리 부분에 요렇게 뾰족하게 재단을 하랬죠. 요렇게 했기 때문에 요 선이 맞아집니다. 만약 원래의 소매 모양 그대로 재단을 하게 되면 입구 부분이 이렇게 모이게 됩니다. 그래서 반드시 이런 식으로 재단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단 올리기가 되었습니다. 그러면 나중에 안감을 이렇게 붙이면 어, 연결하기가 예뻐지겠죠. 네. 소매를 다 하셨으면 암홀, 작은 소매 중간에 있는 암홀 연결 부위 제일 끝부분과 소매산을 꼭대기를 기준으로 해서 몸판의 소매와 이렇게 통을 맞추십니다. 주의하실 점은 오른쪽 왼쪽을 잘 찾으셔서 하셔야 됩니다. 작은 소매가 일종의 뒷판의 개념입니다. 사람의 인체의 모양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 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입어야 작은 소매가 뒷판 쪽으로 가고 큰 소매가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. 그럼 저의 제가 봤을 때 왼손입니다. 옷에서 입어서 오른쪽, 입어서 왼쪽이죠. 그럼 왼쪽에 이 소매가 이렇게 붙어야 되는 겁니다. 오른쪽 왼쪽을 잘 찾으셔야 되는 겁니다. 그러면 밑을 이렇게 맞추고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소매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. 작은 소매의 제일 아래쪽, 그리고 소매 제일 꼭대기 이렇게 잡으셔서 거의 일 대 일입니다. 어, 이세 잡기가 없는 수준이거든요. 통이 넓기 때문에 꼭대기를 어깨와 맞춰서 거의 일 대 일이니까 시침핀을 사이사이에 꽂으셔서 이렇게 둥글게 재봉을 하십니다. 자, 소매를 재봉하실 때는 뒷판의 중심에서 옆선에서 뒷판 쪽에서 시작을 하셔서 한 바퀴 돌려서 옆선 지나서 앞판까지 요 가운데 부분 요렇게 크로스가 되도록, 예. 아무래도 이제 활동량이 많고 그러니까 터지지 말라고 하는 거죠. 요만큼 둘러서 시작점을 지나서 조금 더 가기, 이렇게 교차가 되도록 그렇게 재봉을 해 주십니다. 어렵진 않겠죠, 이 부분은.